안녕하십니까, 킬러입니다. 오늘은 고성에 있는 작은 방파제, 여기가 두포리입니다. 두포리 도복권 또 볼락낚시를 하게 됐는데 오늘 또 어떤 조황을 줄지 낚시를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웜이 입질이 없어가지고 청개비로 교체를 했습니다. 이제 이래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보자. 나도 한 마리 물고 오봐라. 히트. <laughs> 히트. 아따. 자, 딱 킵 사이즈 될 것 같은데 방생하겠습니다. 아따, 볼락 많은갑다. 들어가면 입질한다. 히트. 아따, 히트, 히트. 들어가면 입질한다. 이거 사이즈 된다. 그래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이거는 킵 사이즈입니다. 킵 사이즈. 이것도. 이거는 방생 안하고 킵 하겠습니다. 왔다, 또. 히트. 이거 조금 된다. 점프하네. 이것도 된다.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자, 지금 집어가 된 것 같습니다. 예. 캐스팅하고 지그헤드가 바닥에 안착 딱 되면 그대로 쭉 가져갑니다. 빠른 마리수를 한번 해보자고. 왔다. 히트. 히트, 히트. 아, 이거는 방생. 이거는 방생 사이즈네. 자, 이거는 방생하겠습니다. 왔다. 와, 못 먹는데. 히트. 아, 딱 크지도 않는 것들이. 이건 조금 된다. 이건 조금 되네. 가만히 물고 있네. 자, 한 마리 또 왔습니다. 아이고. 왔다. 숏 바이트. 히트. 히트, 히트. 아이고. 히트인데 나는 방생. 그쪽에서 큰 게 다 나왔다. 자, 이거 애매해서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히트. 아, 난 작다. 자, 이것도 애매해서 방생. 입질 하는데, 와, 억수로 예민하네. 히트. 히트. 이거는 조금 될라는 것 같다. 이거는 조금 되는 것 같다. 된다, 조금. 그렇지, 그렇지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
오, 히트. 이거는 꾹꾹 인사했다. 낚싯대가. 그렇지, 그렇지. 에이, 작다. 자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방생. 히트. 이거 조금 찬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히트. <clears throat> 머리 뛰어노. 어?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히트. 좀 찬다. 어이, 괜찮다. 자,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들어가면 입질 하는데. 히트. <laughs> 히트, 히트. 아따. 잘 나온다. 이거는 아이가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1타 1피로 계속 입질하고 잡혀주고 있습니다. 지금 날물인데도 계속 받치는 거 보니 물 들 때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입질. 히트! 아, 이건 좀 친 것 같은데. 그렇지, 그렇지. 자, 한 마리 나온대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시원하게 세게 한번 툭 가져가봐라. 히트. 제법 까부네, 이거나. 자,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히트. 어이구, 까분다, 까불어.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히트. 한번 봐보라. 자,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히트. 까분다, 까불어. 아따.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번엔 작아서 방생. 히트.
또. 자, 한 마리 나왔는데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작은 것 같습니다. 방생. 아, 저볼 입질하네. 히트. 아. 자, 방생요. 히트. 와, 이건 가만히 물고 있더라. 사이즈 된다, 이거. 사이즈 된다. <laughs> 물소리부터 다르지? 딱 20 나온다. 와. 히트. 히트인데 작다. 요놈은 방생. 히트. 히트, 히트. 어? 자, 오늘 이 볼락을 마지막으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정확히 낚시 1시간 반 동안 여기 와서 이 포인트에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오늘 마리수는 많이 잡았습니다. 1시간 반 동안 방생까지 쳐서 한 20마리 넘게 잡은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 잡은 볼락 마리수 한번 보여드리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오늘 잡은 마리수입니다. 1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는데 이렇게 킵 사이즈 잡아서 손맛 봐서 좋았습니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다음번에 더 좋은 필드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